이번 시간은 시큐리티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좀 해볼게요. 나 하기 전에 주소를 조금만 바꿀 건데, user controller로 와서 얘를 지우고 얘를 지울게요. 그래서 join form이랑 login form을 지웠으니까 이 nav로 가서 어, header로 가서 주소를 좀 바꿀게요. 슬래시 login form 슬래시 join form 이렇게 좀 바꿀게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슬래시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가잖아요. 이것도 애플리케이션 와이엠엘 가서 context를 좀 지울게요. 빵. 그러면 당연히 얘가 그냥 슬래시 login form이겠죠. 얘도 이렇게. 얘들 정, 주소 좀 바꿀게요. 보드에 그냥 폼이라고 할게요. 그리고 얘는 유저의 폼이라고 하고, 얘는 그냥 <clears throat> 로그아웃이라고 할게요. 음, login form, join form, 슬래시 board form, 슬래시 user form, 슬래시 로그아웃. 잠시만요. 아, 그리고 얘도 슬래시 그냥 음, 이렇게 되면 됐네요. 자, 우리 context를 없앴습니다. 블로그라는 걸 없앴고요. 음, 이렇게 좀 바꿨어요. 음, 이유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 권한 때문인데 일단 이렇게 다 바꾸시고요. 일단 잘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이제 이거 블로그 필요 없고요. 여기로 가면 돼요. 되고 로그인 되, 회원가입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러블리 일이삼사 러블리 네이트 닷 컴. 어, 요것도 수정하셔야 되겠네요. 회원가입 완료. 어, 요거 지우고 그 다음에 얘도 지우고 얘도 지우고 그 다음에 얘도 지우고 어, 저장하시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러블리 일이삼사 러블리 네이트컴. 어, 이게 잘 안 먹네요. 안 먹지? 뭐가 잘못됐나봐요. 잠깐만요.
아, 이거 얘도 바꾸고 얘도 바꿔야 되겠네요. 저장을 하셔야 돼요. 저장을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에프오하고 다시 한번 할게요. 러블리 일, 이, 삼, 사 러블리 네이트컴 회원가입 되고 러블리 일, 이, 삼, 사 여기 어, 잘 되네요. 글쓰기로 가면 여기로 가고, 보드의 폼으로, 회원정보 가면 유저의 폼으로 가고, 로그아웃 하면 로그아웃으로 가고. 음. 자, 서버 껐다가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자, 가지고 슬래시 로그인 폼 일로 음, 잘 돼요. 자, 이번 시간은 시큐리티를 시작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주소를 좀 변경을 했어요. 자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 시큐리티 시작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